자, 네, 안녕하십니까. 셀리드 주 여러분들, 타점왕입니다. 자, 어제 셀리드 주가 자, 마이너스 4% 자, 갭 하락으로 출발을 했다가 자, 변동성이 굉장히 강화가 됐던 날이었는데요. 뭐 마이너스 저가는 24%까지. 자, 어제도 많은 분들이 아, 진짜 이거 셀리드 이러다가 또 하한가 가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하셨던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오늘이 8월 23일입니다. 자, 23일인데 오늘은 이 신주, 자, 마찬가지로 신주 물량들이 자, 권리공매도 했던 물량 제외하고 전부 다 상장을 하는 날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주임들이 그 750만 주 신주 나오면 자, 오늘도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일단 시간에서 어제 좀 장난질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의 금액을 자, 한번 같이 자, 볼 텐데, 자, 시간에서도 3% 정도 자, 주가를 눌러주면서 7,810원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체결량이 좀 중요합니다. 체결량 보면은 자, 4시 10분 기준으로 뭐 만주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체결량이 나오다가 자, 6시 단일가 기준으로는 3만 주 가까운 이 수량들이 나오면서 자, 7,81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뭐 셀리드 주주님들이 지금 하락 흐름이 계속 자, 이렇게 좀 하한가 가고 뭐 하한가 근처까지 가고 하니까 걱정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뭐 우선 뭐 신주 뭐 상장되는 물량이 있어서 오늘은 뭐 구주주 물량이 거의 대부분이겠죠. 자, 일반 공모청약 물량은 거의 수요일장에 대부분이 물량 소화를 완료를 했고 구주주 물량이 오늘 나오는데, 일단 주주님들이 뭐 걱정하시는 부분이 뭘까요? 오늘도 일단 갭하락으로 시작은 하겠죠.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러면 과연 오늘도 이 하한가를 찍을까? 하한가 근처까지 갈까? 이 급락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자, 우선 주님들이 뭐 유상증자 종목들을 많이 매매해 보신 분들도 있고, 자, 매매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유상증자 신주가 상장되는 자, 당일에는 자, 어떻게 주가가 변동성이 자, 나오냐. 최근 들어서 뭐 대한전, 제가 좀 종목들 오늘 좀 시간이, 자, 지금 시간이 6시 20분입니다. 제가 매일마다 자, 뭐 지난주부터 계속 6시부터 하루에 3번 영상 올려드리죠. 자, 6시에 한번 올려드리고, 그리고 장중에 한번 올려드리고, 장 마감하고 한번 올려드리고, 자, 이렇게 열심히 우리 주님들께 셀리드 관련해서 자, 이런 관점들 잡아보실 수 있도록 타점들까지 계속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자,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뭐 일단 걱정이 많이 있으시니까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일단 유상증자 상장하는 당일이죠, 당일. 자, 대부분이 권리공매도 나오는 날에 자, 이렇게 하락으로 했다가 변동성이 굉장히 강화가 되는 장이 나오고, 유상증자 당일에는 거의 대부분이 보합권이나 아니면은 한번 찌르고 빼는, 자, 즉 하락의 이 압력이 좀 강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권리공매도라고 하는 자, 이 내용들이 시장으로 먼저 나오고, 그러면 이 어느 정도 오버행에 대한 이슈가 소멸이 되는데, 대한전선 종목도 6,200만 주 상장을 했죠. 6,200만 주. 그리고 또 하나 최근 들어서 보면 에코앤드림이라는 종목도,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발표, 신주가 상장하는 날 이전, 이거래일 전에 이렇게 하락을, 권리공매도로 인해서 하락을 하고 신주가 상장되는 기한에 맞춰서는 소폭 상승세 만들어내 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본다라고 하면, 자, LG 디스플레이도 한번 볼까요? 제가 일부러 시총 좀 큰 종목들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자, LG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면은, 자, 유상증자 권리공매도 나오기 이전에 갭하락 이후 보합권이나 아니면 소폭 찔렀다가 마감해주는 이런 흐름들, 자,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 셀리드는 과연 어떨까요? 근데 셀리드가 사실 지금 세력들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자, 주가를 컨트롤하는지를 우리 주민들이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일단 신주 물량들이 평단이 3,090원짜리죠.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래일 전에 이미 일반 공모 그리고 권리공매도 물량들이 이미 나와서 위에 구간이죠. 이 10,000원 이상 구간에서 이미 얘네들은 팔 사람들은 팔고 나갔다라는 거를 꼭 아셔야 되고, 기존 구주주 물량 84%에 대해서는 사실 보면은 셀리드가 13만원 찍어주고 1,700원까지 주가가, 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거의 얼마죠? 90% 이상, 자, 하락을 했으니까 이 3,090원짜리 물량을 내가 뭐 유상증자에 참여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거의 평단가, 지금 구간 주가가 평단가보다 굉장히 낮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자, 기존 구주주 원래 셀리드를 보유하고 있었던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이런 상승이 좀 아쉽죠. 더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물론 셀리드가 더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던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부터 이렇게 피보나치 조정대를 본다라고 하면, 자, 상승 최고점 대비해서, 자, 61.8%라는 금액이, 자, 내려오고서 이 지지 흐름을 좀 받쳐주고 있죠. 자, 지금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도 나와야 되는 중요한 자리다라는 점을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뭐 시초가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당연하게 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고, 또 자, 그만큼 변동성이 강화가 되는 장이 계속 나오겠죠. 자, 일단 뭐 보면은 어제 시간에, 자, 하락분을 보더라도 7,800원이었고, 자, 여기 이 가격적인 부분을 보면은 7,677원. 자, 이 가격도 우리 주임들이 꼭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나는 신규로 매수를 희망한다. 여기 뭐 지지 여부 확인해보고 분할 매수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우리 주임들한테 일단 셀리드라는 종목은 계속 힌트를 줍니다. 어떤 힌트를 주냐? 중요 가격대를 계속 지켜주려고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이탈시키고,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탈시키고. 그러니까 우리가 즉 수익 볼 수 있었던 구간, 그리고 매도할 수 있었던 구간은 많았다라는 얘기고요. 우리 주임들이 이런 뭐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어제는 중요한 구간이 어디였습니까? 이 8,500원. 자, 이 8,500원 구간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8,500원 구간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한번 빼고, 자, 여기가 한번 빼고 나니까 저항 구간으로 잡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쭉 뺐다가 저항 구간을 잡히고 저항 구간을 잡히고 하다 장 막판에 이렇게 주가를 빼는 모습. 자, 그리고 지난 수요일장에서는 어느 구간이 중요했냐? 이 11,400원 구간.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시초가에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내 주면서 급등을 시켰죠. 그래서 여기 지켜주는 척 하다가 물량 빼버리고 다시 쭉 올렸다가 지켜주는 척하고 물량 빼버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힌트들이 많은 종목들, 제가 우리 주민들한테 중요 자리들 계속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구간에 대해서 자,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셨다가 대응을 좀 하셔라. 자, 일단 제가 셀리드 영상을 뭐 주님들한테 지금 단기적으로 올려드린 게 아니라 뭐 7월 달부터 우리가 이 저점 구간부터 계속 올려드리면서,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자, 어제 제가 장중에 자, 새벽에도 영상 올려드리고 장중에도 이렇게 급락 흐름 나오니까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는데 요거 짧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중요 구간대가 어디입니까? 여기 8,500원 구간. 자, 8,500원 구간에 이 돈을 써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띄웠던 구간이죠. 자, 그러면 이때부터 사실 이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올려줬던 구간이니까 여기 구간은 지켜줘야 된다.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면 사실 아래 구간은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서, 자, 지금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 자, 지금 시간이 9시, 자, 제가 장중에도 좀 9시 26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좀 대응 빠르게 하셔라. 자, 빠르게 하셔야 되니까 8,500원 구간 중요하다. 자, 그리고 제가 수요일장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던 게, 자, 수요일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때 14,000원 종가 마감했을 때 새벽에 6시 50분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자, 11,400원 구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제가 우리 주민들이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실시간 좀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이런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뭐 지금까지 영상 좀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앞으로 오늘장 뭐 실시간 대응, 그리고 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대응들 어떻게 이어가실지, 사실 영상은 제가 지금 6시 지금 30분이 좀 지나고 있는데 올라가면 뭐 한 7시 가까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나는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다, 셀리드 관련해서 이런 전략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이런 내용들은 저희 대응방에서 전부 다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자, 어제도 마찬가지로 뭐 셀리드 관련해가지고 장전 동시호가, 자, 금액부터 말씀을 좀, 아, 이거는 그저께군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22일 목요일날 자, 그만큼 제가 매일마다 셀리드 관련해 가지고는 자, 이런 매매 타점들 공유 드리는데, 제가 어제는 외부에 있으면서 MTS로, 자, 정말 보기 어렵죠. MTS 가지고도 자, 우리 주임들 이거 매도해야 된다. 이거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자, 9,600원 구간, 자, 9,600원 구간 우리 고점 부근 그래도 나름 매도하는 구간에서 매도 타점도 공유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사실 우리 주임들이 뭐 이런 매매 타점 잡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자, 이렇게 실시간 대응들 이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혼자서 매매 타점 잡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 셀리드 우리 주임들이 최대한 손실 중이신 분들이라고 하면 더욱더 자, 우리 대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자, 제 번호를 저장을 좀 해놓으시거나 아니면 메모를 좀 해놓으시고 자, 셀리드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자, 제가 앞으로 어떠한 전략, 즉 내가 매수 매도 관련된 전략들과 더불어서 저희 대응방이죠. 무료로 운영하는 대응방 입장까지 도움 드릴 테니까 자, 대신에 이렇게 무료로 전부 다 운영하고 있는 만큼 우리 주임들은 구독과 좋아요 자, 한 번씩만, 자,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많은 분들이 좀 시청하실 수 있도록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3703-8575 이 번호로 자, 셀리드라고 하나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느 구간에 대해서 자, 봐야 될까? 사실 우리 주주님들 중에 나는 지금 자, 이 주가가 17,000원까지 찍어주고 8,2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즉 고점 대비해서는 자, 하락률이 굉장히 크게 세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내가 권리공매도 나오는 거는 우리 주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 아셨을 거고, 자, 셀리드 무슨 소리냐, 코로나 이거 무조건 가는데 라는 생각 가지셨던 분들, 자, 그런 분들이 지금 와서 하는 후회가 뭘까요? 내가 이때라도 매도할 걸, 또 권리공매도가 나오기 이전 요때라도 매도할 걸 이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제가 우리 주민들한테 뭐 셀리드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실시간 이 대응들을 계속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우리 주님들이라고 하면은 중요 구간에 대해서도 제가 장중에도 이렇게 실시간 8,500원 구간 지지 여부 자, 중요하다. 그리고 이평선 누르고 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코멘트들 전부 다 드리고 있고, 뭐 일단 뭐 8월 16일장, 자, 볼까요? 8월 16일장에 자, 지금 17,100원 부근, 자, 고점 부근에서 자, 우리 주님들 이거 상한가 찍었다가 찌르고 빼고 하는 이거 장난질 한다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매도 타점 공유를 좀 드렸고, 자, 물론 제가 우리 주님들한테 뭐 매도 타점을 잘 드렸습니다 이렇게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는 꼭 오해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월요일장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월요일 뭐 고가 15,900원인데 15,440원 구간 매도할 수 있게끔, 자, 이렇게 매일마다 우리 주님들이 뭐 저희 대응방 입장을 하시니까 자, 주님들의 평단가별로 제가 자, 이렇게 매일 실시간 대응들 이어드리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보여드린 거고, 이런 매매 타점 혼자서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자, 이렇게 자, 3703-8575 이 번호로 자, 셀리드라고 하나 남겨주셔서 앞으로의 전략과 저희 대응방 무료로 입장이 되니까 꼭 입장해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혹시라도 우리 주님들 중에 나는 셀리드가 손실권이다 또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손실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개인 채널을 좀 운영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는 유상증자 종목들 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보면 자, 1억 만들기 공부방이라고 해서 4월 9일부터 영상이 안 올라갔죠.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4월 달까지 자, 1억 만들기 공부방 운영을 하면서 여기 보면은 목표 수익률, 계좌 달성 수익률이 나오는데, 자, 초과 달성을 해서 사실 뭐 성공적으로 1억 만들기 공부방은 마무리를 좀 했고요. 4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를 좀 하면서 기업 탐방부터 해가지고 우리 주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포트 구성까지 좀 완료를 해놨습니다. 하반기에 운영하는 1억 만들기 공부방에 대해서 좀 참여가 가능하신 분들, 참여가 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별도로 저희가 대응방을 자, 만들 거고, 이렇게 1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하반기에 운영하는 1억 만들기 공부방 자, 전부 다 초대 드려가지고 본격적으로 우리 주임들이 소액으로라도 내 수익이 재투자가 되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자, 크게 크게 자, 수익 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사실 여기 보면 이것도 제가 뭐 우리 주민들 똑같이 뭐 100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자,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수익률 올린 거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참여가 좀 가능하신 분들은 자, 1억이라고 하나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 제가 실시간 대응 해드리기 위해서 새벽부터 열심히 영상 공유 좀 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 주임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 8시 반부터 라이브 방송 시작하면서 실시간 대응들 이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입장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이 전략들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신청해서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뭐 오늘만 끝나고 오늘만으로 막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드릴 테니까 입장 좀 미리미리 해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